동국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UTV 뉴스 박아영입니다. 전국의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길 바라며 우리 대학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동국대학교 제사십 대 이사장에 법산스님이 취임하였습니다. 취임식은 칠월 십팔일 본관 중강당에서 제삼십구 대 이사장 자광스님의 이임식과 함께 진행되었는데요. 한평생 교육자와 수행자로 살아온 법산스님의 이사장 취임 소식을 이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백십삼 년 역사의 법인기가 삼십구 대 이사장 자광스님에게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으로 다시 법산스님에게 이양됐습니다. 본교 제사십 대 이사장에 선임된 법산스님이 동국대의 법인기를 힘차게 흔들자 우레와 같은 박수와 함성소리가 강당 안을 가득 채웁니다. 새 이사장 법산스님은 정암스님의 계사로 사미계를, 동산스님의 계사로 구족계를 수지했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일 년 동국대학교 인도철학과를 졸업한 법산스님은 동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졸업하고 박사과정을 수료했습니다. 법산스님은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동국대 불교대학 선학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정각원 원장과 불교대학 학장 등을 역임하고 이천십육 년부터 동국대학교 이사로 재직하는 등 동국대와 오랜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후학 양성에 힘써온 법산스님은 동국 발전이 곧 국가 발전이라며 학교 발전과 안정을 위해 매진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동국 발전이 곧 국가 발전이며 내지 민족의 평화 통일과 세계 평화, 나아가 우주 법계 생명 공동체의 평화라는 인식을 단단히 해주실 것을 간곡히 진언드리는 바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윤성희 동국대 총장을 비롯한 학교 관계자들과 김두관 국회의원, 윤상현 국회의원, 비비에스 불교방송사장 등 내외빈 오백여 명이 함께해 자광스님의 이임과 법산스님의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비롯한 불교계 주요 인사들도 함께해 법산스님의 이사장 취임을 축하하고 동국 발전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학문적으로 한국 불교계를 이끌어 오셨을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대종사 법계를 분수받아 최고 수행자의 법계에 오르셨습니다. 평소 부처님의 지혜와 가르침을 바탕으로 한 확고한 교육 철학이 있으신 만큼 동국대학교의 발전에 큰 전기를 마련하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취임식과 함께 열린 이임식에서 전임 이사장 자광 스님은 그동안 직무를 수행했던 소회를 전하며 동국대의 지속적인 발전을 서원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마지막 떠나면서 아쉬운 것은 로터스관을 완성해놓고 나가야 되는데.
이천십육 년부터 삼 년간 삼십구 대 이사장을 맡아왔던 자광 스님은 학교 청소노동자 정규직 채용과 동국의료센터 내실화, 로터스관 건립 등 동국대학교의 발전과 안정을 이끌었습니다. 이 같은 공적을 인정받아 조계종 종정 진제 스님에게 공덕패를 수여받았습니다. 교육자와 수행자로서 한평생 후학 양성에 힘써온 법산 스님이 이제는 법인 이사장으로서 동국대학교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 기대됩니다. DUTV 이지연입니다.
다음은 동국 International Summer School 소식입니다. 해마다 칠월이면 다양한 국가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려 우리 대학을 찾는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뜨거웠던 섬머스쿨의 마지막 수업을 마치고 farewell 파티가 있었다고 합니다. 현장에 김보연, 박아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칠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International Summer School이 진행되었습니다. 동국 International Summer School은 전 세계 다양한 국가의 학생들이 여름방학을 이용해 한국의 문화와 언어를 배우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우리 대학의 강점인 불교와 영화 영상 등의 수업과 문화체험을 통해 한국의 문화와 언어를 쉽고 재미있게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마다 많은 외국 학생들이 찾고 있는 우리 대학의 섬머스쿨, 함께 알아보시죠. 이번 섬머스쿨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그리고 칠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두 번의 세션으로 나누어 진행되었는데요. Korean Popular Culture, North Korea Analysis, Buddhism and Buddhist Practices 등의 수업과 야시장 체험, temple stay, 야구 경기 관람, 한국 음식 만들기 등의 문화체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불교 종립대학의 특색을 살린 자아와 명상, temple stay 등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은 다른 대학에서는 경험하기 힘든 프로그램으로 특히 인기가 높았습니다.
Every summer that I come here, I'm inspired by um, just being in a different place. And the people that run the program, meeting new students, it's always a, a fantastic experience for me. Um, the program is so, so important for students, I would say both for Korean students as well as international students. For international students, it's a fantastic opportunity for them to meet students from Korea, to experience such a beautiful city and such a beautiful country. And for Korean students, a wonderful opportunity um, to meet students from different countries from around the world.
다양한 프로그램과 문화체험으로 한국 배우기에 가장 좋은 summer school로 성장하고 있는 동국 인터내셔널 섬머스쿨은 재학생 멘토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참여한 재학생들에게 국제적 감각을 익히고 자신의 언어 능력을 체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동국 인터내셔널 섬머스쿨은 칠월 이십육일 진행된 farewell 파티를 마지막으로 아쉬운 작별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앞으로 더욱 다양하고 수준 높은 프로그램으로 국제적인 summer school로 성장하기를 기대해봅니다. DUTV 김보현입니다.
우리 대학이 지난 십칠 일 교육부에서 발표한 사 차 산업혁명 혁신선도대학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혁신선도대학 사업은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사업의 일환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융합지식과 비판적 사고력, 소통능력, 창의력, 협업 능력을 갖춘 문제 해결형 인재를 양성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최수빈, 남혜인 기자가 전합니다.
우리 대학이 사 차 산업혁명 혁신 선도대학 사업 대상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올해 사업에 선정된 대학은 우리 대학과 아주대학교를 포함한 총 열여덟 개 대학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혁신 선도대학 사업은 사회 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링크플러스 사업 중 하나입니다. 이 사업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문제 해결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교육 혁신을 핵심으로 두고 있습니다. 올해 산학협력 고도화형 혁신선도대학에는 사십오 개교 중 삼십육 개교가 신청했으며 이 중 우리 대학을 포함해 총 열 개 대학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대학은 십억 원씩 삼 년, 총 삼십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우리 대학. 이번 사업을 통해 많은 우수한 인재들이 양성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DUTV 남혜인입니다.
여러분, 만해 대상을 아시나요? 만해 대상은 만해 한용운 스님의 뜻을 기리기 위해 제정된 상으로 전 세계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인물을 뽑는 상입니다. 올해 일본의 식민 지배를 강하게 비판해온 일본의 대표 진보 지식인이자 도쿄대 명예교수인 와다 하루키 교수가 만해 평화대상에, 국립중앙의료원 중앙응급의료센터가 실천대상에, 연극 연출가 임영웅 씨와 문학평론가인 김우창 고려대학교 명예교수가 문예대상에 공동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시상식은 팔월 십이일 인제 하늘내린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칠월 십오일 우리 대학이 세계 한인무역협회와 산학협력 및 글로벌 취창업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는데요. 협회 네트워크 및 차세대 육성 사업을 활용한 글로벌 취창업 지원과 대학 내 해외 취업, 글로벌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등의 폭넓은 교류를 하게 됩니다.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 실질적인 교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최근 밤하늘의 달빛을 보신 적이 있으세요? 요즘 같은 여름밤에는 풀벌레 우는 소리가 귀를 즐겁게 하지만 푹푹 찌는 열대야로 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양을 세다 별을 세다 잠이 들기를 바라지만 끈적이는 더위에 뒤척이기만 합니다. 여러분의 밤은 어떠신가요? 얼마 남지 않은 방학 행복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